아, 천왕문으로 우리가 들어갑니다. 야, 이제 곧 부처님 오시는 날이 되기 때문에, 야, 등불들이, 등들이 많다. 야, 이, 여기에 산을 보면은, 이, 참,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엄청 멋있는 산인데, 이, 이 촬영하면은 그렇게 많이 자세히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. 예. 요리 주변을 보면은, 여기는 사백 년이 넘은 이, 이 건물들이 많습니다, 여기가. 예, 사백 년이 넘은, 야, 저 뒤에 있는 그, 저, 저 산이, 여기 있는 이 나무도요, 예, 한 오륙백 년 된 것 아닌가. 그러죠. 야, 저 뒤에, 여기 산의 배경. 예, 예, 그렇게 말이에요.
배경이 대단하다니까, 이 성령이.
예, 아이, 아, 아, 이거, 야, 나무 하나. 이야, 이거 몇백 년 된 것이래. 어허. 야, 지금 저, 에, 지금 여기에 보면은 저 대웅전 뒤로 이, 이, 그 산이, 산이 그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우리가 상상을 못할 정도인데, 종각도 있고, 여기 종, 종이 보물입니다. 보물. 보물인데 원래 이게 청림사에서 왔던 것인가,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그, 어, 농부가 발견하고 그랬을 겁니다. 얘가. 예, 요리. 한번 이제 또 대웅전으로 가봅시다. 제가 지금, 아, 여 동종이 팔백 년이 넘은 것인데, 그 농부가 발견했다는 것입니다. 예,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. 네. 예, 예. 이렇게 한번 보고, 이거 뭐라고 써 있는가 한번 봅시다. 예. 그래서 여기가 보종각이다. 보종각계. 여기가 지금 봉래루라는 누각도 오래됐습니다. 그래서 봉래라는 것은 그 신선이 사는 것인데, 저 앞에 그 대웅전이 이렇게 보이고, 예. 야, 대웅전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.
아, 저, 노영수 선생님.
네.
아, 오늘 요, 저 같이 여기 내소사에 왔는데, 그 내소사 여러 번 다니셨는가요?
아니요, 처음 왔는데요.
아, 예. 그 보고 느끼는 점이 어떠세요?
첫째는 들어오는 길에 전나무 숲이 이 저희 예 저희 예 저희들로 하여금 경건한 마음을 갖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 같고요.
예. 예. 전나무 숲이 기가 막히고, 예. 예. 아, 그래, 나는 경건함 뭐고 기가 막히다 이것만 생각했는데 대체 경건하겠네.
예, 그래요, 그러셨어요. 예.
예.
어, 또 대웅전에 가보니까 또 다른 절에 비해서 조금 그, 예, 특이하고 치, 치장은 되어 있지 않는 것에 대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.
예. 특이해. 그, 어, 예, 예,
하지만, 어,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부처님이 더, 어, 받아들이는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버리고, 어, 올해는 더 평온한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그런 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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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말씀 잘하시네. 예, 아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